그러시더라? 안녕하세요. 청주의 서민음식두어 네. F4가 간다. <laughs> 부끄러워요. F1 부끄러워요. 어, 부끄러워요. 이현규 F2. 가상철 <laughs> <laughs> F3 네, 더먹어. 박일신 F4 마법당고 네. 이렇게 되어있습니다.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. 네, 아우 짜장면에 아주 그냥 물까지 다었어요 <laughs> <laughs> 어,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. 네. 그, 남문관 청주에 오래된 도포 중에 남문관이 있습니다. 동문관입니다. 아닙니다. 서문관도 아닙니다. 동문관도 아닙니다. <laughs> 네. 남문관입니다. <laughs> 네. 아, 짜장면을 한번 특이에뭐 오늘은 먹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짜장면짜짜장면 네. <놔람> 네, 네, 짜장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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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일은 잘출주니다 들으면 통일. 네. 그리고 또 하나 시켜야죠. 네. 한 시요. 총 시요. 네. 오케이. 네. 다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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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사장님. 사장님. 어, 이거, 어, 이거, 이과도 좀, 야, 음, 내가 돈을 이거, 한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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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 이거, 이거, 이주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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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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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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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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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하나 더해야지 <laughs> 응. <그냥> 이거 남겨둬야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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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음, 예, 예, 파서, 이건 그냥 먹어야 봐 되겠다. 목 침묵, 오, 사는데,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? 나이도 음, 먹고 온 데서, 음, 음, 그걸 다시 했으면 어가 음. 그걸 어게걸어떻고가지고 어떻게 음. 이걸 거야, 뭐. 뭐, 어, 어? 어? 예, 10년 <목소리도> 뭐, 오안 되게 년동한1 10년 동안, 1 1세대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고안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동안, 10년 런 면이네 상네그 면발이 상당히 굳네 응. 음, 맛있다 드 면발을 뽑아서 가지 않나 이렇게 음. 음, 게 나오지 딴데 배달하느라고 바로 뽑은 거 아니야? 짜잔. 해 화장이니까. 그질이 정도면 단 거보다 음. 음. 확실히 단맛이 없어. 음. 음. 짜장면 단맛 없는 거 좋아해. 이건 너무 달아. 짜장면 음. 담아주세 음. 음. 진짜 몇 발이? 음. 음. 아, 면치기 같은 거 하지 마. 나 그걸 지리 싫어 음. 음. 오, 있다 맛있죠. 응. 음 달지 않아. 맛있어? 음 음. 음. 아, 제대로 진짜 맛이에 음. 제대로입니다. 음. 아, 음. 맛있다